로또 판매점 중 명당이 진짜 있을까?
로또 명당에서 사면 당첨 확률이 높아진다고.
궁금하지 않은데 궁금해.
우리는 평소 주변에서 로또 판매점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이유는 전국에 약 8천여 개 로또 판매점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로또 판매점의 공통점을 알고 계시나요? 로또 판매점 외관에 전부 몇 회차 몇 등 당첨, 로또 명당이라고 쓰여있는 로또 판매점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궁금한 점은 로또 판매점 중 명당이 진짜 있을까?
궁금하면 더블클릭.
정답은 아닙니다. 풍수지리적으로 명당이 있는 건 아니고 로또 판매점에서 1등, 2등 당첨자들이 우연히 발생하고 해당 로또 판매점은 이를 홍보하게 됩니다. 그러면 입소문을 타 다른 사람들이 이 판매점에서 로또를 많이 구매하면 그에 맞춰서 복권 당첨률이 올라가게 됩니다. 당첨률이 올라가서 또 당첨자가 나오면 그것으로 또 홍보하고 선순환이 되면서 로또 명당이 생기는 겁니다. 따라서 구매자 당첨 확률이 올라가는 건 아니며 로또 명당에서 당첨자가 나올 확률이 증가하는 겁니다.